너무 크다.
너무 클까?
그러지. 아이고, 한 입 어떻게 들어가나.
인정하시네요.
뭘까요, 근데?
내 맘대로 썰어야 더 맛있는 거 알죠? 이게 규칙이 있으면 맛이 덜해.
고기가 빠지면 섭하죠.
어머니, 그거는 어떤 돼지예요?
지리산 흑돼지. 껍질이랑 같이 있어야 맛있어요.
그냥 고기만 들어가면 퍽퍽해.
재료 하나도 허투루 들어가는 게 없다고요.
와, 저렇게나 많이요?
여기에 미리 우려낸 멸치 육수에 고춧가루와 새우젓을 넣어 간을 맞추고 호박까지 투하.
이거 올케 동생이 요거 따왔어. 저거도 넣어보세요, 우리.
능이 맛있죠?
아, 그거 좀 귀한 거 넣어도 돼요?
이럴 때 먹어야지. 언제 먹어?
가족이 먹는 거니까.
네.
직접 딴 능이버섯까지 듬뿍듬뿍 넣어주는데요. 먹는 것에 있어서는 아끼는 법이 없답니다.
다 넣어. 맛있게 뽁닥뽁닥 해서 맛있게 먹게.
국물이 안 보이는데요.
그리고 마지막 비장의 재료 바로 양하입니다.
돼지고기가 들어, 들어갔으니까 잡내 이런 거 잡아주고 향긋하니 맛있지.
맛이 어우러질 때까지 푹 끓여주는데요.